자, 그럼 아직 이제 은사님 한 분 안 오시고, 그 다음에 지금 현 그 3.25 회장이 아직 지금 오고 있다고 지금 전화가 왔습니다. 근데 이제 두 분 아직 못 왔으니까 양정히 기다릴 수만 없으니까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 모임의 취지는 이제 오승록 친구가 맨 처음에 이제 제안을 했어요. 그 서울에서 선생님들을 이렇게 좀 모시고 싶은데 어떻겠냐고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체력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올라갔다 오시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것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내려가는 방식으로 하자 해가지고 맨 처음에 조촐하게 이렇게 모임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카페가 325 카페가 있어요. 그 전국 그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에다 글을 올려놨더니 우리 종호 친구도 그러고 저기 오성이 친구고 정목이 친구고 전부 다 나도 가겠다. 심지어는 저기 대구에서 우열이 친구까지 이렇게 나도 가겠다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제가 보니까 졸업한 지 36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우리가 스승의 날 노래를 하고 있는데 그 지나고 보니까요, 스승의 날 노래를 부를 기회가 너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오늘 축사도 좀 마련을 하고 우리 은사님들 위해서 축사도 좀 마련을 하고 또 노래도 좀 준비를 하고 하려고 그랬습니다만은 너무 또 주제가 넘은 거 아닌가 그렇게 싶기도 하고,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고마움을 좀 표시하고 우리 은사님들께 한 말씀 좀 올리려고 준비하고 왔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학창시절에 여러 은사님들을 모시게 되어 정말로 감사합니다. 흔히 군사부 일체라고 하여 선생님과 임금과 아버지는 같다고 하는 바, 은사님들의 은혜 하늘같이 높고 바다같이 깊은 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졸업 후에 찾아뵙지 못하고 그 은혜 보답하지 못하였습니다. 늘 마음속에 있으면서도 삶에 쫓겨 바쁘다는 핑계로 우리 은사님에 대한 제자의 도리를 다 하지 못했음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 은사님들이 덕분에 이렇게 성장하였고 어디 가서나 부끄럽지 않게 생활하고 있다는 점을 은사님들께 알려드리며 존경과 감사의 뜻을 함께 전합니다. 늦게나마 이렇게 찾아뵙고 조촐한 자리를 서울 그리고 순천, 대구 친구들이 약간 순지를 못해가지고 여러 은사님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승록 친구의 큰 지원에 감사하며 바쁜 가운데 참가해 주신 서울 친구들, 광주 친구들, 그리고 대구에서 오신 또 우열이 친구까지 모두 감사합니다. 참가하지 못하신 은사님들과 연락되지 못한 은사님들의 아쉬움을 전하면서 여러 은사님들이 큰 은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이, 교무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누구요?
얼굴 한번 보여줘. 성스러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관하신 분이나 원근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오늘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저희들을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즐거운 향회를 베풀어 주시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벌써 40여 년이 지나도록 순천 총동창회 또 서울 총동창회에 저희들이 초대받아서 은혜를 받은 바 있고, 비록 소규모이나 소규모의 모임에서도 저희들을 초대해서 같이 만나서 술잔을 기울이며 정리를 서로 나눴던 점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개개인의 끈끈한 정도 있었겠지만 벌써 40여 년 동안이 지난 오늘에도 변함없이 3.25 동창회가 지속되고 또 저희들을 불러주신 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런 것으로 볼 때 참 노사연이 그 만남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우리 1절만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한번 부릅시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이 길에 넘어가 나의 운명 두렵기에 갈 수는 없지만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굳게 믿습니다.
굳게 믿습니다.
아까 깊이도 많이 하셨는데.
약간 손님을 만나고 오느라고 약간 늦었습니다. 지금 현재 325 현 325 회장, 광주 제광 325 회장 김성식입니다.
자주 찾아뵙고 죄송합니다.
나는 안길전에 얼굴 알겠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이러시지 마시고.
전봉희 선생님.
신재엽 선생님.
근데 박은영도 왜 전화가 안 받아?
3월 28. 예.
그래서
그 우리 원인식 선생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나
죄송합니다. 웃겨 죄송합니다.
양길조 선생님이?
주인이구나.
나 오승록 선생이네.
이제 제자리 앉아주시고, 이제 오늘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여태껏 그 학창시절에 그렇게 부르라고 해도 그 싫었던, 안 부르라고 했던 그 노래, 그 다음에 이제 졸업을 해서 보니까 정말 부르고 싶어도 부를 곳이 없었던 그 노래, 오늘 같이 합창 한번 하겠습니다. 스승의 날 노래입니다.
오.
하나, 둘, 셋, 넷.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물어볼수록 사랑이네. 장래보다 바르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의 은혜는 가히 없어라. 마지막에 그냥 고음으로 올라가니까 잠깐 내려가야 돼.
아니, 안 물어봐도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선생님께서 붙였던 거야.
그리고 오늘 저희 동기들이 이제 조그만 꽃을 준비했습니다. 스승의 은혜에 감사드릴 뜻에서 꽃을 다른 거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이제 장미 한 송이씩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정성을 받아주십시오.
앉아 계십시오.
아, 여기 준비되네.
하하, 장미.
오늘 제가 그 광주일보를 보니까요, 79세의 노인이 사회면에 나왔대요. 79세의 노인이 90세 스승을 찾아서 병문안을 갔다 이런 기사를 읽고, 아, 우리 제자들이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만남도 이렇게 이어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오늘 고맙습니다. 신문기사 내용을 말씀드리고 저도 부끄럽네요.
부끄럽습니다. 아이고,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laughs> 말씀해 주시죠.